용접 포인트 십 인치 스케줄 십. 조공형님이 그라인더 할 동안 대기. 브런치 용접 부분이어서 파이프가 많이 안 맞습니다. 백 상태는 나쁘지 않다. 스케줄 십인데 갭이 많이 벌어져 있어서 final 각장이 넓습니다. 각장이 십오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데 final을 두 줄로 안 보고 한 방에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터치각은 정면에서 전진 방향 쪽이 아닌 후면 쪽으로 십 도 정도 틀어서 뒤로 용접하면서 와야 물이 덜 처지고 용융풀도 많이 생성됩니다. 개선 각장이 들쭉날쭉이라 약간의 undercut처럼 보이는 것은 생길 수 있습니다. 마지막에 그라인더로 살짝 문대주면 되겠습니다. 비드가 시커매도 브러쉬로 문대주면 괜찮습니다.